빼야 돼. 성민이! 성민이!
왔어. 아, 까비. 수비하자, 수비!
수비!
립!
4쿼터 이제 6분 3초 남았습니다. 22대 35. 3점 슛. 아깝다.
나이스!
25대 35. 야, 마지막 쿼터. 승리합니다.
수비! 수비!
박스 아웃, 박스 아웃, 박스 아웃! Nice, nice.
야, 파울, 파울. 파울, 파울.
6번. 자, 6번, 6번, 93, 6번.
땡겨!
아,
아!
수비하자, 수비!
수비! 12번! 나이스! 아, 까비. 다시!
나이스!
나이스!
다 따라가!
다 따라왔어! 수비! 수비, 수비! 1번, 1번, 1번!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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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없어, 없어!
리바 없어! 나이스! 나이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수비하자, 수비!
수비! 백코트! 1번, 1번, 1번! 손 올려, 손! 드리블! 몇 점 차야?
어디가?
잠깐만. 몇 점 차인지 좀 보고.
8점 차. 8점 차.
동고 화이팅!
화이팅!
수비하자, 수비!
수비, 수비, 수비! 1번, 1번, 1번! Nice! Nice! 파울, 파울.
Nice!
아, 우리 자유투만 다 들어갔으면. 준비 좀. Nice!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넣었다. 리바! 수비! 수비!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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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Nice!
타임아웃 있고 선수 교체입니다.
수비! Nice! 수비, 수비! 립! 립! 잘라야 돼, 잘라야 돼! Nice! Nice!
오케이.
야, 우리. 수비! 왔다, 왔다! Nice! Nice! 방금 좀 제대로 못 찍었는데. <laughs> 넣는 건 찍었는데. 수비, 수비, 수비! 없어, 없어. 립! 가자! 박수! 송민이, 송민이! 아, 제발. 수비! 22번!
시간 다 쓴다, 다 쓴다. Nice! Nice 컷!
파울, 파울!
Nice!
자, 39번 5번 파울. 두 선수 3개째. 남은 시간 44초.
화이팅! 파울 아니야?
자, 8번 파울. 동대부고 8번 파울.
몇 초야? 몇 초?
36.8초. 공격 제한 시간 20초.
없어. 립.
립!
립 나이스.
가, 가, 가! 가!
이경연 천천히 해, 천천히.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아, 끝났다. Nice! Nice!
남은 시간 13.6초. 13.6초.
슛 던져야 돼. 3점 던져야 돼!
이경연 침착하게, 침착하게.
애놈, 제발, 애놈. 침착하게!
13.6초. 30대 35 4점 차. 동대부고 공격.
박성민! 던져! 아!
땡겨, 안 땡겨. 아, 없다.
아!